첫 번째로 동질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능지역. 세 번째가 점이지역 또는 점이지대라고도 얘기합니다. 점이지대. 자, 요 세 가지 가끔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뭐 오늘 배울 메인은요, 뒤에 있으니까요. 어, 요 정도까지만 우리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동질지역은요, 같을 동, 우리 질 할 때 그 질자입니다. 그러면은 뭔가 그 범위 안에서는 질이 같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 지역, 어느 지역 안에서 완전 똑같은 무슨 성질이 나타난다라고 할 때는 동질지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공통된 어떤 현상, 특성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이렇게 묶어놓고 열대기후 지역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후권, 그 다음 농업, 뭐 논농사 밭농사 지역, 그 다음에 문화, 불교 문화권, 유교 문화권, 이슬람교 문화권, 이런 것들이 다 동질 지역의 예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불교 문화권, 그 다음에 이슬람교 문화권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처럼 열대기후, 온대기후, 논농사 지역, 밭농사 지역. 어쨌든 요 테두리 안에서는 똑같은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 그걸 얘기할 때 동질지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기능지역. 자, 어떠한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이 미치는 범위를 갖다가 기능지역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기능이라는 것은요, 중심 기능으로 얘기해 볼게요. 자, 중심 기능이 미치는 범위, 영향 범위. 영향이죠. 어, 범위. 자, 요거는 음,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범위 안에, 자, 예를 들면 여기에 무슨 가게가 있습니다. 슈퍼마켓 같은 이런 거. 자, 슈퍼마켓은 지금 이 넓은 공간 범위에서 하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주변 사람들이 이 슈퍼마켓을 와서 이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슈퍼마켓의 이 물건이 어쨌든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범위가 이만큼이나 된다라는 겁니다. 이 지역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같은 슈퍼마켓의 영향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거는 아까 여기랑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모두 동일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전 그 공간 범위에서. 요거는 가운데 어떤 뭔가 중심 기능이 있고 그의 영향을 받는 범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심 기능이 미치는 영향 범위를 기능지역이라고 하는데, 요것은 어떤 것들을 예시로 들 수 있느냐? 중심 기능과 관련된 것들을 들면 되죠. 예를 들면 상권, 가게의 권역, 통근권, 어떤 회사의 영향 범위, 통학권, 어떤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 범위까지 오느냐라는 거. 그 다음에 넓게 보면 도시권, 도시의 영향이 미치는 권역 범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점이지대는 뭐냐면요. 요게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요렇게 우리가 공간 범위가 있는데 가운데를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예를 들면 열대 기후인 거예요. 여기가 온대 기후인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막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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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어 갑자기 어 야 시원하다 이렇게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여기가 칼로 촥 자르듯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여기 있는 어떤 이런 성질이 연해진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갔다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뭔가 성질이 연해지면서 온대의 무언가로 넘어가게 되면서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온대의 영향이 확실하게 나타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이 가운데 지역은 어떻습니까? 열대에서는 가장 선선한 쪽, 온대에서는 가장 더운 쪽, 뭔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는 서서히 지금 어, 달라져가고 이동해가는 중에 있는 요 가운데 끼어 있는 애매한 지역을 양쪽의 특성이 동시에 나타나는 지역, 점이지역, 점, 점이지대라고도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가운데 있는 이런 지역에서는요, 양쪽 지역의 특성이 동시에 나타난다. 애매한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거를 식생하고도 관련시켜 보면요. 자, 열대 우림, 그 밀림 정글지대 있죠? 자, 그런 데 같으면 엄청 나무가 키가 크고 높게 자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막 풀하고 나무가 가끔씩 나오는 이런 데가 나타나지 않거든요. 요 사이에서는 뭔가 그 중간에 절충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거거든요. 그런 데를 다 점이지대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역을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눠볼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었고요.